안녕하십니까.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입니다. 죽어도 바른말 하는 부주연입니다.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박살난 민주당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이 박살이 안 났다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박살난 것으로 봅니다. 박살난 민주당을 땜질을 하겠다고요? 땜질 쉽지 않을 거리요. 심각한 문제에 봉착한 겁니다. 숫자가 그렇게 많은 의석을 가지고 있는 정당이 박살이 나다니 큰 뉴스입니다. 박살나는 장면 보셨죠? 법원을 습격했습니다. 역사상 최초의 사건입니다. 법원을 쳐들어갔어요. 유리창 다 깨부셨어요. 이건 뭘 의미하느냐? 나는 죽어도 좋다. 해도 너무한다. 절대로 눈 뜨고 못 보겠다. 나를 잡아가려면 잡아가라. 끝까지 간 겁니다. 여북했으면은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동안에 우리 국민들은 법원이 돈 가지고 장난질한다. 이거 알게 됐어요. 돈 가지고 무죄, 유죄를 조작하는구나. 이거 알게 됐습니다. 부정선거를 아무리 저질러도, 부정선거를 저질러서 고소를 해도 이게 법적으로 처리가 안 되는구나. 이것도 알아냈습니다. 대통령은 이 나라를 바로잡기 위해서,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너무나도 부패가 심하고 정치적인 장난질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선거도 부정으로 해먹고 이런 것을 알리고 조사하기 위해서 계엄령 선포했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계엄령 선포가 아니라 반란으로 엮어가지고 멀쩡한 대통령을 혐의를 씌워가지고 무지무지하게 빠른 속도로, 자동차가 고속도로를 다닐 때는 보통 시속 100km, 110km로 달리는데 이거는 시속 한 400km, 500km로 질주를 하는 것을 보고 특히 20대, 30대가 이런 모습을 보고 우리가 이 나라를 접수해서 이끌어 가야 되는데 나라가 진짜 엉망이 되는구나. 전과자가 대통령이 되다니. 이래서 나라가 되겠나. 그리고 전과자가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서니까 주변에 정치 몰입애들이 그 옆에 붙어가지고 갖은 협작질을 다 하고 탄핵을 20명, 30명 이게 말이나 됩니까? 국정을 완전히 마비시켜버리고 국가 업무를 못 보게 했잖아요.
여북해서 대통령이 나서겠습니까? 나 깜빵 가도 좋다. 이것만은 내가 바로잡겠다 하는 충정으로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대통령에 대한 보답이 구속입니까? 가족면회도 안 되는 잔인무도한 대우를 하는 게 맞습니까? 이제는요, 내가 화가 나고 내가 화가 나고 저 사람이 화가 나고 그럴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 다 화가 났어요. 더 이상은 못 참아요. 이런 나라를 우리 후손에게 절대로 물려줘서는 안 됩니다. 범죄인들이 설쳐요. 자기의 범죄를 남에게 뒤집어 씌워 획득한 권력을 나눠 먹어. 그런데 여론조사에 딱 걸렸어. 여론조사 하고 보니까 이게 웬일이야. 국민의힘에 대한 여론, 지지도, 윤석열에 대한 지지도가 쑥쑥 올라가. 민주당이 깜짝 놀랐습니다. 요리조리 국민들 속여먹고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이게 웬일이야. 그러니까 여론조사 조사를 한대요. 카톡도 조사한대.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 나라가. 안 돼요. 이래가지고는. 이제 20대를 건드려 놨으니 이거 어떻게 수습합니까? 20대는 돈 줘서 안 돼요. 감언이설로 꼬여도 안 돼요. 20대는. 고지고대로 합니다. 20대들은 그 빠른 손으로 인터넷 세상에 들어가서 엄청난 정치인들의 비리를 알게 됐어요. 그리고 지금 이 탄핵, 이 작전, 윤석열 체포 작전 이런 것들이 전부 자기네들의 앞으로의 권력을 찬탈해가지고 뺏어가지고 권력을 나눠먹기식으로 이렇게 하려고 이런 거 20대가 알고 30대가 알고 분노에 차 있습니다. 국민이 분노에 차 있습니다. 민주당 박살났습니다. 반성할까요? 절대로 안 할 겁니다. 너무나 욕심에 차 있습니다. 제가 이재명 지지 데모하는데 슬금슬금 여러 번 가봤어요. 갈 때마다 제가 느낀 게 왜 이렇게 사람이 적지? 사람이 너무 적구나. 거기서부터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들에 대한 지지가 오래가지는 않겠구나. 그런데 이번에 여러 군데서 지지도 조사를 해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민주당 박살났어요. 박살난 거 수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백해야 돼. 그동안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실천해야 됩니다. 용서를 빈 그 죄를 버리고 잘해야 돼요. 국민을 위해서 잘할까? 그러나 잘하지 않을 겁니다. 애석하게 민주당은 박살났기 때문에, 반성을 못하기 때문에 잘하지 못할 겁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오늘은 박살난 민주당.